팔천 골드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이자는 오 퍼센트입니다. 아니 된다.
Kentayo.
왕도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신중을 위해 거리 문을 폐쇄할까요? 아니 된다.
Kaloku.
정원 산책하러 가려고요. 폐하도 어떤가요? 당연히 함께하지. 불안했다며 속삭였다.
Tanto Kukala Chilo.
왕귀님께 미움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라.
Piti
남부 여왕으로부터 사십 권의 서적이 헌상됐습니다. 도서관을 건설합시다. 아니 된다.
Midri Dilania.
이 나라엔 교회에 충분한 권력이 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된다.
Ircentrok Nemniom.
상당히 고령한 몸으로 쇠약해지고 있습니다. 살날면은 <laughs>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Da. Mm.
동부 제후 공격합니다. 징병하자면 승산이 없습니다. 알았다.
Parti.
빵이 너무 비쌉니다. 아니 된다. 왕은 한밤중에 돌연 눈을 떴다. 노추해진 등은 구부러졌고 몸속에서 답답한 피로를 느꼈다. 그대로 깨어났다. 늙음. 다른 이의 목소리를 알아듣기 어려워져 올바르게 이해할 수 없다. 자신의 이변을 무서워한 왕은 다른 사람에게서 은폐한다.
Undia.
베개를 비게 한 도마뱀이 동부에 보복해 있습니다. 제가 가서 찾아내겠습니다. 음, 뭐라고? <laughs> 알았다. <laughs> 페라밀드 아너드가 이도교 사자를 여겨지는 사람들을 활용하다 무심코 자신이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응? <laughs> 귀찮은 걸 털어냈군. 굶주림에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더는 막을 수 없습니다. 뭐지? 뭐야? 가니메데스 엔딩. 아데마르 천년의 왕. <laughs> 자신이 혼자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자신이 혼자 죽어버렸습니다.
Autish.
폐하를 위해 한 곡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어떤 곡이지?
Kurdik.
전사의 사기를 고무하는 군가. 알겠다.
Irtrok.
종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을 두려워하시나요? 그다지?
Pa. O. Soko.
역병의 의혹으로 인해 한 척의 배가 감역받고 있습니다. 신중을 위해 항구를 봉쇄하겠습니까? 아니 된다.
Gonla Tokai Udri.
흑사병입니다. 차례대로 죽어나가 시체를 처리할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시체는 태우고 살아있는 자를 구하라.
왕국의 암흑의 시대가 도래했다.
Kiko. L.
왕도를 지킬 성벽을 건설합시다. 알았다.
Takrelid.
<laughs> 뭐지? 흑사병이라니. 안녕 개. <laughs> 해류난 빠른 처형. 그럼요. 아들내미 처형.
Kurdi.
봄의 축제에 예산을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즐거운 축제를 만듭시다. 알았다. 올해는 풍작이었습니다. 병사에게 하사하라.
J. Dudu.
멧돼지 사냥하러 갈까요? 알았다.
Motota.
사냥감을 잡았군요. 식재료는 백성에게 나눠줘라.
Over chikoto.
서부 왕이 우리나라 영지 일부를 매입하고 싶다 했습니다. 아니 된다.
Siolane Autish.
소작인 토끼처럼 자식을 낳아대서 빈곤 문제가 심각합니다. 알았다. 남자는 저런 극동성전 동하나도 성배를 찾는 싸움. 아니 된다. 지하 감옥에서 시, 양손이 없는 시체 발견됐습니다.
Iol.
신원은 모르겠습니다. 군대를 증강하겠습니까? 알았다.
Onimane.
우주의 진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았다.
Tichujiget.
메레프 마스터 아고르 발견. 완전히 일치해. 아니 하지만
Mitri. Siolane.
신에 대한 모독이다. 태양이 우리를 졸, 돌고 있는 것이다. 알았다.
Undia.
<laughs> 태양이 우리를 돌고 있는 것이다. <laughs> 그냥 그렇다고 해. <laughs> 평화가 계속돼 교역 순조롭습니다. 이 틈에 국고에 불을 저축합시다. 알았다.
Kalaku pipalayu.
서쪽 마을이 백성이 고블린에 습격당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건은 누가 대처해야 한다 생각합니까? 교회에 맡겨라.
Kento.
대지진으로 왕도에 심각한 피해가 났습니다. 위병대 지시를 부탁드립니다. 약탈을 단속하라.
Taket.
사람을 얼마나 많이 죽인 걸까요? 그대는 처형 집행인이다.
Krelid.
더는 못하겠어요. 집행인 그만둘래요. 아, 그대밖에 맡을 사람이 없다.
Ti mimlu.
대단히 지혜로우십니다. 우리의 우상입니다. 용건을 말하라. 알았다.
So Anderson Magita.
실은 폐하께 부탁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나라의 것이 되었습니다. 거길 제 영지로 하고 싶습니다. 아니 된다.
Ka.
처형 집행에는 제가 계승하겠습니다. 그대는 의사잖소.
Get the ticket.
독약 시험 해보고 싶거든요. 사례도 지불하겠지만. 음, 괜찮겠지? 아무런 생각이 없었다. 의사가 죄수로 실험을 시작한 지 왕국 내에 역병이 되고 <laughs> 왕 역시 최초의 피해자 중 한 명이 됐다. Mad scientist. <laughs> 돌팔이가 이걸 또.
Mina.
치세 병연. 기도를 바칩시다. 알았다.
Katu.
가게 열어도 될까요? 그래라. 금을 파내려가다가 무시무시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내가 가보도록 하지. 엔, Enter the pungeon. 한 번 더 발을 디디면 물러날 수 없다. 나라는 황폐해질 것이다. 스켈레톤. 소리를 냈다. 나쁜 소리 내고 있어. 유난히 긴 검. 도망간다. 벽에 연금술 기호. 화려한 장식이 써져 있다. 금의 문으로 들어간다. 보물상자다. 연다. 물약을 발견했다. 와, 누가 생각해도 죽을 것 같아. 안 마신다. 막다른 길에다 되돌아간다. 스켈레톤에게 물렸다. 몰렸다. 도망간다. 구역질 난다. 입안이 바싹 마른다. 소금의 문으로 간다. 벽 두 개가 있다. 계속 진행한다. 기분 나쁜 소리를 냈다. 손에 유난히 긴 검을 들고 있다. 도망간다. 지하 감옥에서 탈출했는가? 그것은 아무도 모른다. 어쨌든 현황이 실각하고 새로운 왕이 옥좌에 올랐다. <laughs>
Yardu Yoken.
악화되고 있습니다. 재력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Lagon.
성전에 걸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니 된다.
Senka tuwaru.
저의 주도로 진료소를 열면 전염병 유행을 막을 수 있겠죠. 알았다.
Sha Lanya.
최첨단 의술. 대다수 백성이 거짓된 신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마녀는 화형식을 해야 됩니다. 뜻대로 하라. 보고도 못 본 척. 멍멍! 앉아.
Kanta Madisa.
후, 다행이야. 멍멍이한테 이 말을 걸어가지고 미친 사람이 되면은 다 내려가는 거야.
돈이 부족하면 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된다.
Itim.
너무 쌉니다. 빵 가격 인상해주세요. 조금 올려라.
Katu.
무고한 여성이 차례차례 학살당하고 있습니다. 부디 멈춰주세요. 알았다.
Kalalaku.
오늘은 폐하 이십 세 생신. 저와 생일을 축하합시다. 알았다.
Ti ti voja.
동부 제후가 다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영주 지배 아래에 있는 백성들이 우리나라에 몰려옵니다. 맞아들여라.
Onde.
초상화 그리게 해주세요. 알았다.
Oput.
남쪽 왕국의 젊은 양. 알았다. 따라오길 바라는 것 같다. 그래. 숲으로 들어가. 버섯을 먹는다. 육감.
Kenturs anarionser.
좋아. 일대를 소독합시다.
Dish three baba.
국민에게 새로운 교어, 교회세를. 알았다.
Kesteme.
움직이는 초상화. 움직이는 초상화라고?
Adazan anarionser.
좋아.
Bonono ain.
폐하를 위해 노래해도 될까요? 어리석은 자와 폐하라는 노래야. 아니 된다.
Dalda muria.
폭도로 변하고 마녀 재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필요시 사살해도 되겠습니까? 그래라.
Skadidi.
백성들이 폭도로 변한 원인은 호밀의 식중독이었습니다. 소각 처분하겠습니까? 알았다. 아사할 위험에 오르겠다. 길드, 상인 길드가 판매하기 시작했습니까? 그들에게 규제를 걸어주세요. 아니 된다.
Tim. Mikkeli.
모두가 쓸 수 있도록 헛간을 비-, 채워주세요. 헛간. 알았다.
Vipre.
감옥, 수색대 보내주세요. 알았다.
Järgi.
광산에서 금이 발견됐습니다. 그래라.
Kaloku.
따스한 환대 감사드립니다. 머물러도 괜찮을까요? 그래라.
Protov. Protov.
잠시 길을 빌리겠습니까? 젊은 여성, 자신의 아들. 이런, 어쩔 수 없지. 일절 방문하는 없었다.
Kaloku.
정원 산책하려고요. 함께하지. 무언가 속삭였다.
Tanto ku kala chilo.
치매의 탓일지도.
Ku tulo.
그대를 사랑하고 있다면 그대를 사랑하고.
Ori.
농담이 지나칩니다. 싸워서 빼앗아 보세요. 좋다! 좋도다!
Ori.
<laughs> 아니, 여기서 패드립을 시전한다! <laughs> 안색이 좋지 않구나.
Ori.
으아!
Kala.
괜찮으신가요? 키스해줘. <laughs> 반대 의견을 냈을 수 없다. 왕실의 스캔들에 열광했다.
The void.
값비싼 물건 훔쳐갔습니다. 엄벌을 부탁드립니다. 알았다.
Ganchitaf Piralala.
세상에. 사이좋은 모습을 알았다.
Midri Dilanya.
신을 중요시 여기고 있지 않습니다. 알았다.
Sha Oyanag.
심판을 내릴 수 있도록 권리. 알았다.
Suka Idadu.
진료소. 십 단. 신의 힘. 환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알았다. 왕도의 학교를 개설합시다. 계몽시킵시다. 아니 된다.
Midri.
교회를 건설해야 됩니다. 알았다.
Tof. Over over.
새로운 권한을 드려야 됩니다. 알았다.
Yokenta.
호전적 영주. 군사를 파견해주세요. 안 된다.
Da
<laughs> 야만이 알았다.
O itim.
섬. 협력 요청할까요? 알았다.
Bu di gutulo.
백성을 너무 씨. 음 알겠다. 음 알겠다. 음 알겠다.
Over which.
<laughs> 정전이 실현된 것 같습니다. 알았다.
Lagon.
농기구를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그래.
Tandute kentayo.
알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꺼져라.
Kop out dish.
콜레라가 맹위를 흔들고 있습니다. 성문을 잠그라.
Tikya.
축하드립니다. 알았다.
Undia.
평화가 계속돼. 국고에 불을 저축합시다. 알았다. 폭동을 억제할 수 없습니다. 도망쳐주세요. 저 옆에 있네 저거. 옆에 있는 새로운 flag를 세워봤더니 망했어. 새로운 flag를 세웠더니 망했어.
Skadidi.
좋아, 이번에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걸 하자. 유명한 납, 납을 황금으로 바꾸는 실험. 자금을 먼저 줄 수 있으신가요? 거짓말 치지 마라. 그런 건 없다.
Katla Yakoti.
왕도, 금, 세공, 세공사, 장사 원활하게 하고 있습니다. 알았다.
Krip ok.
제후가 공격합니다. 징병하지 않으면 승산이 없습니다. 알았다. 일부 다처제를 권장하고 있다. 성직자를 파견한다.
Ughan.
미사를 거행합시다. 아니 된다.
Tal Kurdi.
숲에서 푸른 버섯, 갈색 버섯 먹어보지.
기묘한 체험을 할 터이다. 아니, 어둠 바위성에 젊은 왕녀 유배돼 있다고 합니다. 젊은 왕녀라고? 어떻게 생각해도 함정이군. 나랑 주사기 한잔하지 않을래? 아니 된다. 늑대에게 습격당했습니다. 내가 해주지. 연애를 합시다. 알았다. 성에서 무덤으로 가는 순례. 순례 행사를 지정합시다. 백마술의 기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된다. 오, 이런. 섬기는 자에게 침을 뱉으려고 합니다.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처벌할까요? 아니 된다. 섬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있어 위협. 여기에선 기선을 억제해 쳐들어가는 것이 유리한 계책. 알았다. 밤에 왕도는 위험합니다. 야간 외출을 금지합시다. 야간 외출 금지. 알았다. 곡물이 비쌉니다. 조금만 올려라.
Yamito. Chichachelo.
오랜 싸움으로 인해 국내의 반전쟁 분위기 확산되고 있습니다. 종전 결탁. 종전. 종전.
Oh, ointa, unto.
수녀들이 고양이 같은 말을 하며. 수녀들이 고양이 같은 말. 이거 어떻게 되지? 내버려 두어라. 수녀들이 몇 년이고 울었다. 교회는 그녀를 이단자라고 판정해 수도원에 불을 질렀다. 좋아.
Quanta.
교회를 저지했어. 동부 제후의 잠자리에 불개미를 끌어들일 수도 있습니다만. 아니 된다.
Kititati.
병사 위생이 심각합니다. 예산을 할애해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알았다.
Dish kotsiri paghan.
알만드 성에서 무덤으로 가는 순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왕도에 방문. 이를 행사로 수익을 내고 싶습니다. 알았다.
Kalotata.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정찰 수를 늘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된다.
Da ultravo.
만일에 대비해 징병을 더 해야 됩니다. 알았다.
Trat publica.
만병초원 냄새가 납니다. 말을 타고 외출하는 건 삼가해주세요. 알았다.
Undia.
백, 베개를 비기한 도마뱀이 동부를 보복했습니다. 찾아내겠습니다. 아니 된다.
Kenturs onde.
폐하 함께 몸을 움직이지 않으시겠습니까? 좋다.
Tummetum.
지옥에서 춤추게 해드리죠. 멧돼지.
Kenturs onde.
하하.
Tummetum.
강하시군요. 안 될 게 뭐가 있나.
Colored.
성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국고를 지켜라. 요새를 지켜라. 요새, 국고, 국고를 지켜라.
Kunste.
강의 흐름을 거역하는 연어.
잊어라.
Tal Kurdik.
봄 축제 예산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욱 즐거운 축제를 만듭시다. 알았다.
Teta.
바이킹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굳혀야 할 것 같습니다. 방어를 굳혀라.
Gonla tokai udri.
저의 친절한 친구가 폐하의 아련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선물도 하나 챙겨왔다고 하는군요. 알았다.
Jetkala.
잘 지-, 어떻게 지냈, 어떻게 지냈지, 푸네기왕? 내가 준 자금은 도움이 됐어? 알았다.
Jet Hello.
푼돈은 아무것도 아니지. 왕실 토토에서 펑펑 따내고 있으니까 말이야. 이 자식 스포츠 토토를 하는구만. 왕실 토토라고?
Broadpan the void.
절반은 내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살까 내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토토하지 않는 나머지 절반은 아사 직전이지. 뭐시라? 아니 된다.
Not not.
그 내기로 돈벌이를 할 생각을 해낸 천재가 바로 이 몸이라 이거야. 나로부터 기부금을 승, 기부금은 승부를 조금 재밌게 만드는 향신료지. 자네는 당황해서 할 말이 없군.
Birkala.
자, 좀 더 줄게. 교회를 견제해야 돼. 알았다.
Birkotsi.
이 성스러운 나라는 교황군 통치 아래 놓여집니다. 이것이야말로 지상낙원. 뭐지? <laughs> 살해당한다. 왕, 왕은 정신없이 성의 지하로 도망쳤다. 그곳엔 왕조차 존재를 파악하고 있지 않던 지하 감옥이 있었다. 안쪽으로 나아간다. 던전. 수은의 문으로 들어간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다. 진행한다. 바람의 문으로 간다. 문을 찬다. 발이 아프다. <laughs> 문을 찼더니 발이 아프다. 발이 아프다. 되돌아간다. 스켈레톤이다. 도망간다. 조심스럽게 출구는 두 개가 있다. 진행한다. 소금의 문으로 들어간다. 되돌아간다. 되돌아간다. 벽이 검게 그을리고 있다. 불의 문으로 간다. 바람 냄새가 불어, 바람이 불어오지만 답답해지는 냄새가 있다. 바람의 문으로 간다. 문이 잠겨있는 것 같다. 문을 찬다. 발이 아프다. 되돌아간다. 수은의 문 들어간다. 금의 문으로 들어간다. 보물상자다. 횃불을 발견했다. 손을 뻗는 순간 횃불은 사라졌다. 젠장, 왕은 욕설을 퍼부었지만 저, 제정신을 차려보니 던전의 등불이 모두 켜지고 있었다. 스켈레톤이다. 도망간다. 비소의 문으로 들어간다. 뭐지? <laughs> 아, 이 비소의 문 이거 다른 flag가 아예 없네?
아, 이런 젠장. 아니, 벌써 열두 시 삼십 분이에요? 어, 여러분들 혹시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에이, 재밌겠네. <laughs> 딴, 딴, 딴 거. 딴. 힘들어. 말을 너무 많이 했어. 말 너무